119 SOS 기미 치료로 돈도 많이 쓰고 피부과도 열심히 다녔는데 효과를 못 봤다는 분들이 계세요. 포기해야 할까요? 신경 써서 관리해 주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 로데오에서 동안중심 클리닉을 운영 중인 조창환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탄력은 떨어지고 기미, 잡티와 같은 색소들은 늘어나서 스트레스를 안겨주는데요. 많은 색소 질환 중에 기미는 특히 일종의 피부 노화 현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부에 주름이 없고 탄력이 좋은 20대엔 기미가 없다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피부는 나빠지고 기미도 점점 늘어만 가시죠. 기미 치료로 돈도 많이 쓰고 피부과도 열심히 다녔는데 효과를 못 봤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포기해야 할까요? 기미는 여러분의 평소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미가 왜 생기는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기미가 안 생기는 피부 상태로 가꾸어준다면 말끔한 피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사춘기 이전에도 많이 생기는 많은 다른 피부 색소 질환과는 달리 기미는 20대 중반까지는 잘 생기지 않다가 20대 후반부터 폐경이 되는 50대 초반까지 많이 생깁니다. 그럼 기미는 왜 생길까요, 여러분? 첫 번째 원인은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 때문이죠. 그래서 기미가 남자한테는 잘 생기지 않는 것이고, 여성들은 생리를 하는 연령대, 임신이나 출산 후에 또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변화가 많이 생기는 나이대에 기미가 많이 생깁니다. 또 요즘에는 갱년기에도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호르몬 요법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호르몬 요법을 하게 되면서 갱년기 이후에도 기미가 생기는 분들도 계십니다. 두 번째 원인, 당연히 자외선이죠. 기미가 주로 얼굴의 광대뼈나 좀 더 넓게는 볼 부분, 이런 햇빛에 노출 많이 되는 부분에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은 왼쪽 광대에, 조수석에 많이 앉으시는 분은 오른쪽 광대에 기미가 생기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원인, 만성적인 피부염증입니다. 기미가 생기는 분들을 보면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하고 또 붉은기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넓게 보면 자외선 노출이나 심한 노화도 피부의 만성적인 염증 변화와 비슷한 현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피부 장벽을 형성하는 각질세포는 손상을 입게 되면 멜라닌을 만드는 멜라닌 형성세포한테 멜라닌을 더 많이 만들라고 신호를 보내는 버릇이 있습니다. 자외선도 각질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고 만성적인 피부 장벽의 손상도 마찬가지로 각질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손상된 각질세포는 멜라닌 형성세포한테 119 SOS, 너 빨리 멜라닌 뿜어내 하고 재촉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상황이 만성적으로 가는 것이 바로 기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생각이 드셨나요? 맞습니다. 각질세포가 망가져서 멜라닌 형성세포한테 119 신호를 보내지 않도록 해야겠죠. 여러분들이 피부과에 가서 레이저 토닝, 피코토닝 이런 시술을 받아도 기미가 치료되지 않는다면 이미 망가진 피부 장벽을 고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레이저 치료도 좋은 장비를 갖춘 데에서 제대로 받아야 하겠지만 동시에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게 꼭 필요합니다. 피부 장벽을 개선시켜주는 방법은 동안중심에 오셔서 제대로 된 치료를 잘 받으시고요. 평소에 집에서 좋은 피부 재생 제품을 열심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피부 재생 제품으로는 저희 병원에서도 쓰는 제품이 있어서 환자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EGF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강조합니다. EGF는 Epidermal Growth Factor, 상피세포 성장인자인데 즉각적으로 가장 빠르게 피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성분으로 표피층이 회복되고 두꺼워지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사용해본 것 중에는 가장 좋은 것, 그리고 제가 병원에서 실제로 환자분들한테 추천한 제품이 있는데요. 검색창에 식약청 인증 EGF라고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시면 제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아쉽게도 시중에 파는 EGF 중에는 식약처 인증을 받은 EGF는 딱 한 군데만 있는 것 같아요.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살아있지 않은 EGF 제품이 효과가 있을 수는 있어도 식약처 인증받은 EGF와는 피부가 재생되는 속도와 재생되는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식약청 인증 EGF를 추천합니다. 오늘 기미가 생기는 원인과 완벽하게 없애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자외선으로부터 망가진 피부를 EGF 성분을 채워주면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자. 두 번째, 좋은 장비와 제대로 된 전략을 가지고 동안 중심에 와서 치료를 받자. 기미를 치료할 때는 레이저 시술에만 의존하지 마시고요. 평소에 피부 장벽 강화에 신경 써서 관리해 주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꼭 기미에서 벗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피부 전문의 동안중심 조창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